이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이유를 묻지 않는 한 가지 행동에서 시작합니다. 절에 가면, 스님을 만나면, 부처님 앞에 서면 우리는 두 손을 모읍니다. 왼손과 오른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손끝을 아래로 향하게 한 채 조용히 고개를 숙입니다. 그저 인사처럼 혹은 예의처럼 익숙하게 해온 동작. 하지만 우리는 거의 한 번도 묻지 않았습니다. 왜 우리는 두 손을 모으는 걸까? 왜 합장을 하는 걸까? 합장은 불교에서 가장 근본적인 몸짓 중 하나입니다. 절보다 먼저 나오는 동작이고 말보다 앞서는 표현입니다. 합장은 말하지 않아도 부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작입니다. 하지만 합장은 단순한 예를 갖춘 자세가 아닙니다. 거기엔 수행의 의미, 마음의 태도, 그리고 삶의 방식이 담겨 있습니다. 불교에서는 왼손은 세속을, 오른손은 진리를 상징한다고 합니다. 합장은 이 둘을 하나로 모으는 행위입니다. 바깥과 안, 분리된 것처럼 보이던 두 세계를 하나로 연결시키는 동작. 그리고 이건 단지 손을 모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. 세속과 진리, 고통과 자비, 괴로움과 깨달음, 그 모든 것을 갈라놓지 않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. 합장은 두 세계의 화해를 의미합니다. 내가 부정하고 싶은 나 자신을, 내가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을, 내가 이기고 싶었던 타인을 이 손 안에 함께 넣는 행위입니다. 그래서 합장은 수행입니다. 지금 이 손을 모은다는 건 나는 싸우지 않겠습니다. 나는 판단을 멈추겠습니다. 나는 지금 이대로를 받아들이겠습니다라는 조용한 서원입니다. 합장을 한다는 건 깨어 있겠다는 뜻입니다. 다른 사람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 잊지 않겠다는 다짐이고, 지금 이 순간 나의 말과 행동이 어디서 오는지를 바라보겠다는 약속입니다.
우리는 비난하고 움켜쥐고 밀쳐내고 쥐고 놓지 않기 위해서 너무 쉽게 손을 뻗습니다. 하지만 합장은 그 손을 멈추게 합니다. 잡지도 않고 밀지도 않고 끌어당기지도 않고 다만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는 것으로 나는 지금 비움의 상태에 있겠다고 말하는 겁니다. 합장은 부처님께 드리는 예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먼저 나 자신에게 드리는 자세입니다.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인지, 지금 이 자리에 어떤 태도로 서 있는지를 묻는 행위입니다. 합장은 겸손을 상징합니다. 내가 남들보다 낫다고 여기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남의 말을 듣기 위해 나를 비우는 행위입니다. 내가 먼저 옳다고 주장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 상대를 향해 마음을 열어보겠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합장은 연결을 의미합니다. 나와 너, 불과 중생, 고통과 자비, 서로 다른 존재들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걸 기억하는 몸짓입니다. 절에 들어서며 두 손을 모으는 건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예가 아닙니다. 합장은 나 자신에게 드리는 짧은 기도입니다. 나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. 지금 이 마음을 기억하겠습니다라는 고요한 선언입니다. 그리고 그 손을 풀고 다시 걸어갈 때 조금은 다른 마음으로 걸어가길 바라는 마음. 합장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. 그 손을 모았던 순간이 하루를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결국 나를 바꾸게 되기를 바라는 작고 조용한 수행의 문입니다.